요즘 큰 화제로 알려진 트럼프 미국 대통령 관세에 대한 발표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강한 강한 전문가입니다. 어제 백악관 발표에 따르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을 제외한 모든 국가에 상호 관세를 구십 일간 유예하겠다고 밝히면서 뉴욕 증시가 기록적인 급반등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번 관세 발표에 나스닥 지수는 이천일 년도 일월 삼일 이후 가장 큰 폭의 상승세를 기록을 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 트루스 소셜의 발표 전 지금은 정말 매수하기 좋은 시기라면서 티디제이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굉장히 높였고 티디제이는 트럼프 대통령의 이니셜이자 트럼프 미디어의 종목 코드이기도 합니다. 댄 아이브스 웨드부시 증권 애널리스트는 기술주에 있어서 이번에 조치는 절실한 안도감을 줬다면서 중국이 여전히 애플과 광범위한 공급망 이슈에 불확실한 변수로 남아있지만 시장 전체를 절벽 끝에서 끌어올리는 조치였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구십 일 유예에도 트럼프는 중국 관세는 백이십오 퍼센트로 더 올린다고 하는데요. 중국에 대한 보복 관세에 중국이 세계 시장에서 보여준 존중의 부족을 근거로 나는 미국이 중국에 부과하는 관세를 즉시 백이십오 퍼센트로 인상함을 선언한다면서 언젠가는 바람직하게는 가까운 미래에 중국은 미국과 다른 나라들을 갈취하던 시세에 더 이상은 지속 가능하거나 용납될 수 없음을 깨닫게 될 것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말로 똥꼬집만 부리던 트럼프 대통령이 갑자기 구십 일 유예를 왜 한 것일까요? 트럼프 말에 따르면 난 국채시장을 보고 있었다. 국채시장은 매우 까다롭다면서 내가 어젯밤에 보니까 사람들이 좀 많이 불안해하더라. 요런 말도 안 되는 뻔뻔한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최근 미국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관세 발표 이후 주식시장이 급락하는 가운데 국채 투매로 장기 국채 수익률이 상승하면서 금융위기에 대한 우려가 정말로 고조가 됐는데 트럼프 대통령도 투자자들의 불안감을 인정한 셈입니다. 이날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관세 유예를 발표한 직후 주식시장은 급등을 했습니다. 제이피모건에 따르면 관세 유예에도 불구하고 미국 경기 침체 확률을 육십 퍼센트로 굉장히 불안한 상황이라고 전했는데요. 제이피모건 이코노미스트들은 이날 보고서에서 현재 진행되는 무역 및 국내 재정 문제 관련해서는 지속적인 정책 혼선과 주식시장에서의 큰 손실, 그리고 신뢰 저하 등을 고려할 때 미국이 경기 침체를 모면하기는 여전히 어렵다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제이피모건은 미국의 무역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오늘은 그 시작에 불과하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어제 관세 발표 때 이유에 대한 언급은 없었지만 오늘 이유는 다음 주부터 미국 공화당 텃밭, 이 수출 상품을 겨냥해 최고 이십오 퍼센트의 보복 관세를 부과한다고 밝혔습니다. 집행위는 이날 가결된 확정안을 아직 공개하지는 않고 있는 가운데 이날 합의는 도널드 트럼프 미 행정부의 연쇄적인 관세 부과 결정 이후 이유가 확정한 첫 보복 조치로 전해지고 있다면서 집행위는 자동차 및 모든 공산품에 대한 상호 무관세를 제안했으나 트럼프 대통령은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대신 미국산 에너지를 더 많이 구매할 것이라고 요구를 했고, 집행위는 논의할 의향이 있다고 즉각 반응을 했지만 진전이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라고 밝혔습니다. 집행위는 협상 불발에 대비해 이르면 내주 자동차와 상호관세 보복 조치 초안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자, 이러한 어지러운 시장 속에서도 우리는 투자를 멈춰서는 안 되겠죠. 노후가 편안한 삶을 살아가려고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 시장은 계속적으로 바뀌고 있고 다양한 재료들로 수익 볼 수 있는 방향성은 정말로 무궁무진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흐름은 순식간에 바뀌기 때문에 정보와 속도, 해석 능력이 생존을 좌우한다. 특히 트레이더들에게 뉴스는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투자 판단의 핵심 도구로 작용을 하는데, 최근에 챗 지피티 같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해 매수 또는 매도 신호를 추출하고 이를 실제 매매 전략에 응용하는 시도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코인을 사랑하고 코인에 관심 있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께, 지금 장이 혼조세에 트럼프 한마디에 빠지고 올리는 말도 안 되는 장입니다. 자, 그렇지만 걱정 붙들어 매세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차트를 기반으로 에이아이 지표 매매로 꾸준히 수익 볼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 속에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 에이아이 지표 매매로 수익률 극대화하고 싶으신 분들, 내 계좌는 왜 자꾸 마이너스라면서 한탄만 하실 게 아니라 배우셔야 합니다. 겁나서 아직 못하신 거라면 늘 그 자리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 정말로 늦은 거라고 합니다. 단 일 퍼센트의 용기만 내주신다면 그 용기에 한 발 다가가서 저희가 구십구 퍼센트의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지표 매매법이 궁금하신 분들, 지표를 보는 방법부터 지표 매매하는 방법, 그리고 그 자료들이 들어있는 전자서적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주저하지 마시고 공일공 육팔일오 이일공일 이쪽으로 매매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